오늘의 첫 번째 상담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문자 한 통 와 있고요. 궁금하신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 보내주셨습니다. 매수가는 28,350원에 비중은 25%입니다. 어제까지는 사실 수익 보고 계셨는데요. 오늘장에서는 하락하면서 수익을 보지 못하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장 초반만 해도 뛰어 올라줬었거든요. 하지만 이 상승분을 전부 반납하면서 오늘장 마쳤습니다. 최근에 1,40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납입 완료했다. 이런 소식도 있기는 했는데요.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갈까요, 전문가님?
뭐 일단은 제약바이오 흐름은 이제 지금 굉장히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이제 비만 관련주도 그렇고 이제 ABL 같은 경우도 그렇고 굉장히 전반적으로 뭐 금리나 기대감이 있어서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시장이 무너지고 반도체 뭐 테크주들이 특히나 무너지는데 이걸 대체할 만한 이제 섹터가 어디일까 봤을 때 제약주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오늘 시장에서도 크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좀 보였거든요. 제약바이오의 돈의 흐름에 좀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글로벌 빅파마가 투자하는 방향성을 좀 보시면은 아무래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빅파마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를 보면은 약물 전달 시스템이라는 쪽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이제 약물을 체내에 전달하는 기술을 플랫폼 바이오라고 하는데 이 기업들이 굉장히 좀 뜨고 있다. 그래서 2023년에는 이제 비만 치료제 이쪽이 좀 각광을 받고 좀 강세를 보였다고 한다면은 2024년에서는 이제 제약바이오에서 빅파마들이 또 하반기 들어서 이 플랫폼 바이오 쪽으로 투자를 하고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속한 종목들이 또 실적도 좋고 앞으로 기대감도 좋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주가도 높게 형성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플랫폼 바이오 같은 경우는 국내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그중에 여러분들도 알만한 종목을 좀 말씀드리면은 알테오젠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도 신고가 경신하는 흐름이 나오기도 했는데 그리고 펩트론, 퓨처캠, 그리고 리가캠 바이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이 있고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플랫폼 바이오에 속합니다. 이제 뇌내 투과 플랫폼을 하는 회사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글로벌 빅파마 흐름과 함께 이 종목도 좀 같이 좀 흐름을 같이 해서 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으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28,350원에 25%신데 일단은 어느 종목이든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한 번 이제 고점으로 올라온 종목들은 이 추세가 살아있는지 아닌지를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이 추세가 올라왔을 때 추세를 살려주면서 갈 수 있는 종목인가 아닌가, 이 부분에서 좀 강세를 빠르게 뛸 수 있느냐 없느냐를 좀 가늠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 굉장히 지금 2주, 3주간 굉장히 싸웠죠. 위아래로 윗꼬리 아랫꼬리 만들면서 싸웠던 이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지지력을 보여줄지 말지 이 구간에 지금 직면해 있어요. 사실 뭐 길게 보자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고점 뭐 충분히 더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 다만 지금 시장 분위기도 그렇게 좋지 않고 뭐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이제 굉장히 6%대로 3만 원 돌파 구간이 나오면서 좀 가볼 만한 구간이었는데 시장이 안 좋으니까 좀 빠졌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시장이 만약에 돌려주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아주 스무스하게 좀 그래도 상방으로 더 갈 수 있는 여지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조금은 지지부진한 구간에서 이게 이탈하는지 아닌지 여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로서는 27,000원짜리를 지켜주는지 마는지 여부를 일단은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는 게 좋겠고 이 종목이 이제 25% 비중이라고 하셨는데 만약에 수익권이 왔어요. 이제 위로 올라오는 수익권이 온다고 하면은 제가 저번부터 계속 강조드렸던 게 뭐냐면은 지금 시장은 돈이 들어오면은 수급이 올라와서 돈이 들어오면은 급등을 하지만 그게 또 다른 쪽으로 이동을 금방금방 하게 된다. 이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0% 이상의 뭐 당일 급등세가 나온다고 하면은 일단은 뭐 분할 매도, 절반 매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놓는 식의 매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뭐 지금 상황에서 좀 위로 올라오게 된다고 하더라도 일단 매물대가 월봉을 보게 되면은 3만 원대에 굉장히 매물이 많이 쌓여 있는 걸로 제가 확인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3만 원을 좀 넘는 구간에서는 분할 매도를 하시고 만약에 좀 더 눌렸을 때는 이 종목을 계속 가져가고 싶으신 의향이 있다면은 아래쪽에서 분할 매도로 다시 분할 매수로 다시 접근을 하시면서 4848을 좀 해보시는 전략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제약 바이오 섹터를 바라본다면 플랫폼 바이오 섹터들이 또 두각을 나타내는 중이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길게 보면 추가적으로 고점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요. 하지만 요즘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흐름이 조금은 지지부진한 그런 상황입니다. 우선 27,000원 지지 여부 꼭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수익권을 도달한다면 분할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수익권의 기준은 3만 원 선으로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오늘 상담 함께해 주신 만큼 저희가 홍삼 스틱이나 바디워시 상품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자, 곧바로 이어서 두 번째 상담도 받아보겠습니다. 저희 전화 한 통 연결되어 있다고 하네요. 시청자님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결 잘 되셨고요.
예, 예.
오늘 어떤 종목이 궁금하실까요?
아, TCC 스틸이라고요?
네, TCC 스틸이 궁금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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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매수가와 비중이 어떻게 되실까요?
예. 아, 비중은 1.5% 정도 지금 관망을 보고 있는데요.
네.
그게 59,400원에 매입을 했어요.
네, 매수가는 59,400원이시고 비중은 1.5% 현재 살짝 흐름을 보고 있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예.
혹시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떤 게 궁금하신 걸까요?
아니, 앞으로 조금 더 비중을 높여야 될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손절해야 할지 궁금해서요.
네, 비중을 높여 갈지 아니면 여기서 정리를 할지가 궁금하시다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네. 네.
TCC스틸 보면은 오늘 종가가 사실 38,000원입니다. 59,400원에 비하면 정말 많이 내려와 있고 또 7월 들어서 흐름이 상당히 안 좋은 그런 상황인데요. 전문가님, 비중 높여볼까요? 아니면은 그냥 정리할까요?
비중이 그렇게 높으시지는 않아서, 근데 또 금액이 얼마나 되실지는 모르는 거니까 이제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2차 전지 관련주라고 이거는 보셔야 돼요. 뭐 철강 관련 그 종목이지만 이제 니켈, 도금, 합판 요거를 이제 원통형 배터리 쪽에 독점 공급하는 회사였기 때문에 앞서서의 이제 주가 흐름들, 이제 작년부터 해가지고 올라온 흐름들을 보시게 되면은 이 2차 전지의 활황과 함께 뭐 에코프로와 이래 에코프로 BM 이 종목들을 필두로 해서 2차 전지들이 오를 때 같이 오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2차 전지가 이제 살아나는 시기에 맞물려서 이 종목도 살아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현재의 상황에서는 이제 2차 전지가 캐짐의 영역이다. 이제 수요가 아직 따라오지 못한다. 뭐 이런 부분이 있었고, 저도 계속적으로 얘기 드렸던 부분이 전기차 수요 부분이 살아나야지 2차 전지주는 본격적으로 실적도 붙고 살아날 수 있다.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있거든요. 최근에 이제 테슬라 2분기 실적 발표도 있었지만 굉장히 좀 좋지가 않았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에도 주가가 또 하락하는 거, 어제 이제 미장 흐름이 또 테슬라의 하락과도 맞물려서 같이 많이 빠졌던 부분이 있거든요. 뭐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우리 장은 그 전에 좀 선방을 해서 오늘 뭐 더 추가적으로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뭐 TCC스틸 주가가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이제 6월 달쯤에 접근하신 건지 뭐 언제 접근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뭐 이 이후로도 거의 20% 이상 좀 빠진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2차 전지 관련주들은 좀 긴 호흡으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당장에 얘가 올라갈 만한 호재라든지 동력이 있지는 않아요. 제가 그래서 2차 전지를 좀 적적으로 좀 보는 거는 최소 올해 말이나 내년 초를 얘기를 드리고 있는 이유가 그때 됐을 때 정말 이제 바닥을 다지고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전기차의 수요가 진짜 일어나고 이 시기가 됐을 때부터 2차 전지들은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릴 수 있고, 이 종목 좀 실적을 보게 되더라도 뭐 실적 부분이 그렇게 버라이어티하게 뭐 나아지는 부분이 아직 없어요. 이제 매출액 대비해서 영업이익도 1%대를 유지를 했고, 특히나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6%대에서 1%대로 좀 떨어지기도 했고, 올라오긴 하지만 뭐 말씀드린 대로 전기차 수요가 좀 됐을 때, 좋아졌을 때 좀 늘어나는 여지가 있다. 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서 뭐 단기적으로 보신다고 하면은 비중이 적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그렇다고 지금 막 눌렸을 때 팔기는 좀 아쉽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왜냐면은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트럼프 트레이딩이라든지 해리스 트레이딩 뭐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할 때마다 해리스 쪽이 지지율이 높아지면 2차 전지가 반등을 보이는 현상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예 오늘처럼 빠졌을 때는 좀 관망하시고요. 어느 정도 올라오는 이 단기적으로 보신다면은 올라왔을 때 제가 볼 때는 단기적으로 좀 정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45,000원 구간에서 정리를 하시는 걸 좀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만약에 좀 긴 호흡으로 보신다고 하면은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주봉을 보시면서 좀 모아가는 전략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제 5만 59,000원이었나요?
네, 59,400원입니다.
59,000원이죠. 59,000원대면은 이제 사실은 그렇게 낮은 자리는 아닙니다. 뭐 아예 고점에 사시지도 않았지만 낮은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근데 비중을 이제 한 5% 정도, 10% 정도 늘릴 계획이 있으시더라면은 지금 요 3만 원 구간에서 35,000원 구간 사이 요 구간대까지도 이제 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은 거기서 좀 모아가서 분할 매수를 하는 전략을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2차 전지 섹터가 살아난다면 함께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는 종목이다, 이런 말씀 주셨어요. 하지만 긴 호흡으로 보는 것이 좋다, 이렇게 관점 주셨고요. 단기적으로 정리를 한다면 45,000원 정도 구간에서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면서 또 추가적으로 매수할 여력이 있으시다면요. 3만 원에서 35,000원 구간에서 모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상담 괜찮으실까요?
예.
네, 저희가 상담 함께해 주신 만큼 또 상품 보내드리고 있어요.
알았습니다. 예.
홍삼 스틱이나 바디워시 중에 어떤 게 더 좋으실까요?
뭐가요?
홍삼 스틱이나 바디워시 중에 어떤 상품이 더 좋으실까요?
아, 두 번째 거에 더 나을 것 같아요.
홍삼 스틱 말씀이실까요?
아, 특 말고요.
아, 바디워시요? 네, 그럼 저희가 바디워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꼭 수익 보고 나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전화 상담, 문자 상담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예.
전화번호 2대 026958-9082, 9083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문자 메시지는 샵 9083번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실시간으로 채팅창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채팅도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럼 곧바로 이어서 다음 상담도 봐보겠습니다. 궁금하신 종목은 어보브 반도체 보내주셨고요. 자, 매수가는 15,500원에 비중은 20% 주셨습니다. 요즘에 반도체 섹터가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보브 반도체도 오늘까지 8거래일 연속으로 하락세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비중이 20%면 결코 적다고는 말할 수 없는 만큼 우리 시청자님도 많이 답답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드네요. 저희 어보브 반도체는 전문가님 올라줄 수 있을까요?
지금 어보브 반도체도 그렇고 반도체주들이 전부 힘들어요. 정말로 이제 지켜줘야 될 자리를 전부 무너뜨리면서 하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 오늘 더 땅굴을 팠거든요, 한마디로. 뭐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들 갖고 계신 분들은 정말 굉장히 좀 힘든 구간을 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좀 힘내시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제 반도체주들이 전반적으로 저번 주도 그렇고 트럼프가 반도체 지원법 이거에 반대를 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더 추가적인 하락 압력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 종목도 피해갈 수 없는 그런 흐름을 좀 가져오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보브 반도체가 이제 AI 환경이나 가전을 제어하는 비메모리 반도체 MCU라고 하죠. 요것들을 좀 주력으로 하고 있는 업체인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쪽이 활황을 해야지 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뭐 AI 관련된 반도체들도 마찬가지고 전부 여기 엮여 있는 것들이 어제 미장에서의 뭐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뿐만 아니라 뭐 엔비디아 전부 다 죄다 빠져버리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 흐름에 지금 동조하는 부분이 있고요.
물론은 이제 차트를 좀 보게 된다면은 요게 좀 지켜주는 흐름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지금은 좀 이탈을 한 부분이 보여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바닥에서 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때는 그 추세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 추세로는 이렇게 좀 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아래쪽부터 이제 12,600원대부터 지지력 받으면서 올라온 구간인데 15,500원짜리가 공교롭게도 지금 아래 하단 구간에서 지지력을 보여줬던 구간, 지지력을 발휘해야지 추세를 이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을 이탈하는 구간이 딱 됐습니다. 이 구간대에서는 이탈을 하게 되면 여기서는 정리를 하시는 게 단기적으로는 좀 유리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탈을 하면서 지금 그대로 음봉 갭 하락으로 같이 밀려버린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를 다음 주, 저번 주 정도에 저한테 상담을 받으셨다면 굉장히 좀 좋은 전략을 드릴 수 있으셨을 텐데 이게 좀 아쉽다는 얘기를 좀 드리겠고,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장이 이렇게 빠지고 종목이 눌렸지만 이게 종목에 뭐 크나큰 악재가 있어가지고 밀린 게 아니거든요. 개별 종목 악재로 빠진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시장이 반등으로 살아난 부분은 또 반드시 나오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뭐 이제 전략에 대한 것들 뭐 얘기를 들어봤을 때 충분히 다시 반등 나올 수 있는 여지는 한 번쯤은 나온다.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수출 현황을 봤을 때에도 올해 상반기를만 봤을 때에도 굉장히 좋은 흐름들이 나오면서 반도체 실적 부분들 마찬가지로 이 어보브 반도체도 실적 부분이 또 이제 2분기 실적을 좀 기대를 해봐야겠죠. 뭐 이 부분들이 그동안은 이제 적자를 좀 유지를 했기 때문에 이게 흑자 전환을 한다든지 뭐 이런 좋은 소식, 실적에 대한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단기적으로 많이 눌렸기 때문에 이 종목은 본전가를 오면은 정리를 하시고 다시 아래쪽에서 모아가는 전략, 아니면은 반도체 쪽은 제가 긍정적으로 보기가 좀 힘든 부분이 일단 추세를 너무 많이 무너뜨리고 이게 빠졌기 때문에 새로운 주도주를 찾아서 갈 확률이 지금 시장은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뭐 그 대신해 가지고 바이오가 치고 온다, 뭐 방산이 치고 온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뭐 이런 부분 때문에도 어느 정도 이제 본저가 올라왔을 때는 비중을 축소를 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종목 쪽으로도 좀 눈여겨 보시는 게 좀 유리하겠다 이렇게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좋지 않은 시장 흐름에 동조하면서 같이 내려갔습니다. 어보브 반도체. 하지만 개별 종목에 대한 악재 때문에 빠진 건 아니라고 말씀 주셨거든요. 반등의 여지, 기회가 한 번은 더 올 것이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기회가 온다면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리하시고요. 다른 종목에서 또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방향으로 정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상담 함께해 주신 만큼 저희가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삼 스틱이나 바디워시 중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꼭 성공 투자하세요.
자, 다음으로 이어서 문자 한 통 또 와 있습니다. 한화시스템 주셨고요. 매수가는 20,850원 그리고 비중은 10%입니다. 어제 종가가 22,250원이었습니다. 어제까지 수익권이셨는데요. 하필 오늘 또 크게 밀리면서 9%대 하락한 20,050원에 오늘장 마쳤습니다. 아, 이거 어제 올랐을 때 팔아야 했나 이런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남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또 대표적인 방산주 중에 하나인 만큼 우리 트럼프에 관련해서 이슈가 있을 때 올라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전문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화시스템은 제가 저번 주에 우리 상담하지 않았었나요? 진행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그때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올 수 있고 방산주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 이렇게 전망을 드렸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다기능 레이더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아랍에미리트라든지 사우디아라비아 쪽으로 공급 협력, 공급 납품을 했었고, 그리고 앞으로 중동, 유럽, 동남아 이쪽으로도 이 레퍼런스들을 통해 가지고 방산시장 추가 계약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부분이고, 그리고 또 이제 신사업 부분으로 UAM이라든지 그리고 위성통신 이쪽으로 좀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6G 시대가 또 도래를 하게 된다면 여기에서 추가적인 탄력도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또 한 가지 이슈가 나온 게 미국의 노후 함정 유지 정비 보수 이 사업을 좀 이제 한화 쪽이 좀 수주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좀 나오면서 또 한화 시스템이 또 강세를 굉장히 보인 부분이 있거든요. 뭐 그렇게 되면서 이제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어제 하루만 이 소식에 이어서 이제 12% 급등세가 나왔고 9%로 마감을 했고, 오늘은 이제 시장이 안 좋으니까 고점대에서 또 주저앉는 뭐 그런 상황이 좀 됐습니다. 방산도 지속적으로 수출 호조세 있고, 특히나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뭐 실적 부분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좋아요. 앞으로 기대되는 것들도 좋고, 또 이 방산도 슈퍼사이클을 맞이해서 좀 계속적으로 좀 탄력을 받으면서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상향은 지속될 수 있겠지만, 제가 이거 저번 주에도 이런 전략 드렸어요. 저번 주에도 아마 2만 원대인가 뭐 19,000원대인가 주셨는데, 그때 이제 제가 드린 전략이 10% 이상 급등을 하면은 분할 매도, 절반 매도 이것들을 해나가시라고 저번 주 드렸는데, 어떻게 뭐 어느 자리에 들어가신지 모르겠지만 오늘 들어가신 건지 아니면은 올라갈 때 들어가신지 모르겠지만 들어간 자리는 이거 급등주를 하는 타이밍의 자리에 들어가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바로바로 대응이 되시는 분들한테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어떻게 들어가셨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은 어찌됐든 간에 지금 눌린 부분에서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타이밍을 앞으로는 조금 다듬으셔가지고 눌렸을 때 뜨기 전에 잡아가시고 안전자리 잡아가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일단은 좀 기다려 보셔야죠. 어쨌든 방산에 대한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좋고, 트럼프가 됐든 뭐 해리스가 됐든 미 대선 영향도 받지, 양쪽에 어떤 쪽으로 쏠리지 않고 양쪽 다 방산 부분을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방산 쪽은 계속적으로 이슈도 있고 계속적으로 실적도 좋고 좀 추가적인 상승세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리겠습니다.
뭐 이 종목은 이제 손절보다도요 좀 가져가 보시고 대신에 이제 좀 높은 자리에 들어가셨기 때문에 비중도 이제 10% 정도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와서 22,000원 구간 다시 도달을 한다라고 하면은 절반 매도 하시면서 차근히 보시고 차라리 좀 비중을 모아갈 부분에서는 19,000원 전후 자리가 된다고 했을 때 그때부터는 모아가는 거를 좀 비중을 늘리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6G 시대에 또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실적도 좋고요. 또 방산 섹터가 앞으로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여전히 있습니다. 반등은 나오겠지만요. 앞으로는 투자하실 때 되도록 안전한 자리에서 잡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잠시 기다리시고요. 지금 본전가 부근 22,000원 부근에 오시면 절반 정도는 덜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또 모아가신다면 19,000원 자리에서 차근차근 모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시간 관계상 종목 상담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님만의 특별한 시선이 담긴 살맛나주와 함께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어떤 종목이 좋을지 정말 모르겠어요. 요즘 시장 너무 어려워요 하신다면 저희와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살맛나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살맛나는 주식 딜사이트 S의 최고의 전문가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 하단 또는 좌상단에 QR코드 촬영하시고요. 입장하시면 또 우리 전문가님들만의 특별한 시선이 담긴 그런 정보들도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면서 많은 정보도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살맛나는 인생을 선물해줄 살맛나주와 함께 저희는 금방 돌아오겠습니다.